안녕하세요. 천혜영의 요리티비입니다. 오늘은요, 이제 설날에 차례상에 올릴 수 있는 떡국을 한번 끓여 보려고 합니다. 떡국을요, 미리 찬물에 한번 씻어 두겠습니다. 씻어 두고 고기를 준비하겠습니다. 떡국을 먼저 요래 씻어서 체에 받쳐 둡니다. 고기는요, 오늘 저는 양지살로 준비를 했습니다. 양지살이 아니고 뭐 등심이나 안심이나 뭐 국거리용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. 먼저 고기의 핏물을 제거해야 되니까요, 요 키친타올로 한번 살짝 닦아 주겠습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. 고기를 자를 때요, 요 결 반대쪽으로 잘라주면은요 질기지를 않거든요. 그렇게 반대쪽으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요건 지금 결대로잖아요, 그죠? 그리고 요 결 반대 방향으로 잘라서 이렇게 끊어주면은 질기지를 않아요. 이 잘라놓은 고기를요, 핏물은 크게 없지만은 그래도 떡국에는 국물이 깨끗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한번 끓여서 데쳐내고 합니다. 끓는 물에 맛술을 한 스푼 넣습니다. 그리고 고기를 이제 빨리 삶아냅니다. 왜 그러나 하면은요, 떡국은 깨끗해야 되는데 그냥 볶아서 하면은 깨끗한 빛깔이 안 나와요. 그래서 한번 삶아서 씻어서 하는 게 좋습니다. 끓는 물에 데치니까 이렇게 불순물이 나오잖아요, 그쵸? 이걸 이제 씻어줘야 됩니다. 이제 한번 씻어서 오겠습니다. 이제 고기를 씻어서요, 요 불에 올려 두겠습니다. 이때는 처음부터였습니다. 끓을 동안에 이제 계란 지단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고명으로 올라갈 계란 지단을 붙여야 되거든요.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서 붙입니다. 소금을 한 꼬집씩 넣어 갖고 잘 저어주면 돼요. 계란 지단을 붙일 건데요, 기름이 너무 많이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위에가 요 수분기가 없어지면 뒤집으면 됩니다.
요 계란 지단을 붙였는데요. 요 한 김 나가면 썰면은 썰기가 쉽습니다. 오늘 떡국에는요 육수를 내지 않았어요. 그러면 요 그냥 국간장하고 참치액이 좀 들어갑니다. 참치액이 들어가면은요 훨씬 담백한 맛이 나거든요. 이렇게 해서 간을 맞췄습니다. 이제 고기가 완전히 익고요. 고기에서 육수물이 푹 우러나오면은 이제 떡국을 넣으면 됩니다. 떡국이요 이제 동동 떠 올라오면은 거의 익어는 상태거든요. 이럴 때 이제 떡국을 건져내시면 되고요. 또 요 물에다가 차례상에 올릴 거는 그냥 올리지만은 파랑 계란을 풀어 갖고 이제 먹을 때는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. 지금 다 됐습니다. 계란 지단을 올려주시고요. 지단과 김가루와 이렇게 소금을 얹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요. 오늘은 차례상에 올라갈 떡국을 했는데요. 차례상에 올라갈 떡국은 요렇게 깔끔하게 그냥 하거든요. 그리고 요렇게 완성하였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